안녕하세요, 아띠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한 이후 올해 팔월 드디어 삼천 명 달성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긴 하지만 진심으로 감개무량합니다. 요즘도 업데이트 주기가 매우 느리죠. 생계를 위한 직장생활과 자기개발로 안타깝지만 절대적인 시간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후원이 지금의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엄청난 에너지원입니다. 그동안 많이 부족한 저를 응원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문상 이벤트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물론 가난한 유튜버이기 때문에 금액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육만 원입니다. 어, 불가능하겠지만 혹시라도 후원 상품이 들어온다면 아낌없이 드리겠습니다. 총 세 번의 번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커뮤니티 게시글을 이용하여 닥터박아띠 유튜브 관련 문제가 출제될 예정이고요. 댓글로 가장 빠르게 정답을 올려주신 두 분에게 만원짜리 모바일 문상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이벤트가 총 세 번이 진행이 됩니다. 당첨자에게는 제가 축하 댓글을 달아드립니다. 물론 중복 당첨은 안됩니다. 이후 저에게 이메일로 다음과 같이 유튜브 홈에서 채널 구독과 닉네임이 나온 인증샷과 핸드폰 번호를 보내주시면 모바일 문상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이벤트 종료 후 다음 구독자 이벤트는 육천 명 돌파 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와. <laughs>